아이들이 오기 전에 짧은 공백, 잠긴 문 안에서 벌어진 결박과 칼날, 그리고 교살은 피해자의 목숨을 앗아갔어요. 아침 여러분, 다크한 나이트메어 출발합니다. 해가 벽 너머로 미끄러지던 저녁, 진주 골목의 공기는 유난히 눅눅했어요. 학생 몇이 공부방 문을 두드리며 선생님을 불렀지만 안에서는 인기척이 흐릿하게만 맴돌았죠. 유리창 너머 형광등은 켜져 있었고 불빛이 책상 모서리와 바닥의 종잇조각을 길게 끌어당기고 있었어요. 두드림과 속삭임이 겹치자 골목은 얇게 떨렸고 문은 한 번 더 굳게 입을 닫았어요. 그때 복도 끝에서 바람이 역으로 밀려 들어오며 차가운 금속 냄새 같은 기운이 낮게 기어왔고 아이들의 목소리는 서서히 귓속에서 모래처럼 뭉쳐졌어요. 사이렌이 골목을 가르자 창틀의 먼지가 파도처럼 일어났고 사람들은 본능처럼 집 밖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복도 불빛은 길게 흔들렸고 문틈의 그림자는 안쪽으로 더 깊게 말려 들어갔죠. 응급 구조요원이 들어서자 좁은 방의 공기는 한 번에 식었고 바닥의 흔적들은 서둘러 지워진 손길과 멈춘 몸짓을 동시에 말해주고 있었어요. 가느다란 선들이 발목 근처에서 어지럽게 끊겨 있었고 작은 방석은 구겨진 채 벽을 향해 밀려 있었어요. 그 모든 배열은 누군가의 의지가 이 공간을 잠시 장악했다가 급히 수거해 간 듯한 설명하기 어려운 공백을 남겼어요. 그날을 거슬러 며칠, 골목의 낮은 담장 뒤에서 누군가는 시간을 재듯 서성였고 출입 시간과 발걸음의 습관을 조용히 베껴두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없는 시간엔 종종 문이 반쯤 열려 있었고 초인종은 눌리지 않은 채 공기가 먼저 안으로 스며들었죠. 누군가는 그 틈을 기다리며 손끝으로 분노와 집착의 경계를 만지작거렸고 떠날 듯 머물며 시선을 접었다 펼쳤어요. 오후의 빛이 길어질수록 시계 초침은 귀에 더 크게 박혔고 문고리는 그 소리에 맞춰 미세하게 돌아갈 기회를 예열했어요. 그리고 다섯 시 이후의 조용한 통로는 한 사람의 발소리를 위해 준비된 무대처럼 차분히 길을 비켜줬어요. 구급대원이 서연을 들것에 실어 올릴 때 아이들의 울음은 골목 전체를 가득 메웠어요. 흰 천이 피를 가리려 했지만 손가락 사이로 번지는 붉은 기운은 끝내 감출 수 없었죠. 작은 공부방이었던 그곳은 순식간에 범행의 무대가 되어버렸고 바닥에 남은 테이프 조각과 흔적들은 비밀을 감추려다 실패한 서투른 가림막처럼 흩어져 있었어요. 민수가 남긴 뒤틀린 흔적은 의도적이면서도 조급했고 방 한쪽엔 짧게 잘린 전기줄이 무심히 떨어져 있었는데 그것이 마지막 순간의 고통을 증언하듯 서늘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민수는 이미 몇 달 전부터 서연의 생활을 그림자처럼 쫓았어요. 동호회에서의 작은 친절을 착각한 채 거절을 분노로 쌓아 올린 거죠. 연락을 피하면 더욱 집착했고, 공방 앞에 서서 서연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길 기다리는 버릇까지 들었어요. 스무 살 차이를 뛰어넘는 애착이라는 명목으로 그는 타인의 삶을 인질처럼 붙잡으려 했고, 서연의 눈빛에 담긴 불편함조차 자기식의 호감으로 왜곡했어요. 그렇게 오래된 집착은 쌓이고 굳어 결국 무기로 바뀌어 그녀를 향해 날카롭게 들이쳤어요. 그날 오후, 서연이 문을 열자 민수는 기다렸다는 듯 발을 들이밀었어요. 잠금 장치가 채 닫히기도 전에 몸을 밀어넣으며 문을 스스로 걸어 잠갔죠. 좁은 복도에 울린 철컥 소리는 단절의 신호처럼 울렸고, 서연은 이미 후퇴할 길을 잃은 채 민수의 숨결과 맞닥뜨렸어요. 주방에서 번뜩인 과도는 빛보다는 공포를 발산했고, 그의 시선은 오래된 욕망과 분노가 뒤섞인 심연처럼 일그러졌어요. 그 순간 작은 공부방은 교실이 아니라 감금의 굴로 변했고, 벽에 붙은 학습 포스터마저 서늘하게 구겨져 보였어요. 첫 찔림은 허겁지겁 내지른 공격이었어요. 복부를 파고든 차가운 철은 서연의 신음과 함께 바닥을 울렸고, 공기엔 철분 냄새가 급격히 번졌죠. 놀라움과 고통이 뒤섞인 비명은 민수의 손바닥에 막혀 울림으로만 머물렀어요. 서연은 필사적으로 밀쳐냈지만 그는 다시 어깨를 겨누며 또 한 번 칼을 꽂았어요. 그 순간 작은 거실엔 두 사람의 호흡과 고통이 뒤엉켜 숨조차 뱉기 어려운 무거운 기류가 가라앉았어요. 억눌린 비명은 벽에 걸린 시계 초침과 겹쳐 치명적 긴박감을 만들어냈어요. 민수는 곧바로 서연의 발목을 투명 테이프로 감아 고정했어요. 절망에 몸부림치는 그녀를 제압하기 위한 억압의 도구였죠. 테이프가 조여들 때마다 살갗은 붉게 파였고 발끝은 얼음처럼 차갑게 굳어갔어요. 서연은 눈빛으로 간절한 거부를 드러냈지만 민수는 그 시선을 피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집착의 불꽃을 태워 올리며 그녀의 무력함을 확인하려는 듯 발목을 한 번 더 조여갔죠. 그 질긴 끈질김은 서연의 삶을 끊어내려는 의지와 다르지 않았고, 방안은 점점 숨막히는 더두로 변해갔어요. 밖에서는 학생들이 문을 두드리며 선생님을 찾고 있었어요. 그 울림은 구조의 신호였지만 안쪽에선 더욱 잔혹한 반전의 리듬이 되었어요. 서연은 그 소리를 들으며 간절히 희망을 붙잡으려 했지만 민수는 그 울림을 두려움으로 받아들였어요. 발각될까 흔들린 순간 그는 오히려 더 깊이 서연을 작은 방으로 끌고 갔죠. 아이들의 목소리와 비명 억눌린 숨소리가 얇은 문 하나를 두고 교차하며 충돌했고, 그 경계는 세상과 단절된 차가운 차벽처럼 범인의 심리를 더 조여갔어요.
작은 방은 숨을 곳도 도망칠 길도 없는 밀실이었어요. 문 안쪽엔 서연의 피가 바닥에 둥글게 번져 있었고 눌려진 이불과 구겨진 방석이 급박한 몸부림을 고스란히 말해줬죠. 전등 아래 어지럽게 흩어진 교재들은 삶이 끊기기 전까지의 그녀의 일상을 마지막으로 증언하고 있었어요. 민수는 이 공간을 완전히 지배했다는 착각 속에서 서연을 올가매고 있었고 외부의 구원은 두꺼운 공기와 함께 차단되어 있었어요. 그곳은 학습의 공간이 아니라 한순간의 절규의 무덤으로 뒤바뀌고 있었어요. 서연의 가슴이 드러난 순간 민수의 시선은 본능적으로 흔들렸어요. 이미 피로 물든 상황이었음에도 그는 욕망의 불길을 억누르지 못했죠. 피 냄새와 공포의 진동 속에서 그는 금기를 짓밟듯 몸을 덮쳤어요. 그녀는 남은 힘을 다해 저항했지만 발목의 테이프와 흉기의 위협이 발버둥을 차단했어요. 순간적으로 잘린 테이프 자국은 그 필사의 몸부림을 증명했죠. 민수의 행동은 더 이상 합의나 분노의 산물이 아니라 집착이 낳은 잔혹한 쾌락의 폭주였고 그 공간은 차갑게 울부짖는 무덤이 되어갔어요. 성폭행이 끝나자 서연은 이제 그만 나가라 외쳤어요. 피투성이 몸으로 내지른 절규였죠. 하지만 민수는 그 말조차 발각될 위험으로만 여겼어요. 두려움과 분노가 동시에 치밀자 그는 곧 청소용 전기줄을 움켜쥐었어요. 차갑게 당겨진 줄은 목을 조이며 그녀의 호흡을 가차없이 짓눌렀고 오 분이라는 길고 잔인한 시간이 그녀의 심장을 갉아먹었어요. 마지막 발버둥은 바닥에 흩어진 공책 위에 깊은 긁힘을 남겼고 그 자국은 숨막힌 순간의 공포를 영원히 붙잡은 듯 흔적으로 굳어졌어요. 아범이 말했죠. 여러분, 이건 단순한 살인이 아니었어요. 한 사람의 일상을 집요하게 잠식한 스토킹의 끝, 그 왜곡된 집착이 삶을 잔혹하게 꺾어버린 비극이었죠. 그렇게 그는 사건의 본질을 짚어줬어요. 아범의 목소리가 덧붙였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피해자의 절규예요. 그 순간의 공포와 저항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기록이죠. 다크아님은 고개를 끄덕였죠. 맞습니다. 이 공간에선 설명할 수 없는 서늘함이 영원히 남아있었죠. 민수는 체포될 순간까지도 얼떨떨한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바닥에는 여전히 서연의 마지막 몸짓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죠. 벽에 걸린 시계는 멈추지 않았지만 방 안의 시간은 이미 정지해 있었어요. 차가운 구급대원의 손길과 절박한 심폐소생술도 그녀의 맥박을 끝내 되살리진 못했어요. 이웃들은 골목 끝에서 들것에 실린 서연을 보고 입을 막으며 주저앉았고 아이들의 눈에는 충격과 공포가 고스란히 맺혀 있었어요. 그 공포는 단순한 장면이 아니라 평생 지워지지 않을 흉터로 새겨지고 있었어요.
그날의 공방은 더 이상 배움의 공간이 아니었어요. 벽에 붙은 어린아이들의 그림은 무력한 목격자가 되어 있었고, 바닥의 혈흔은 지워내려 해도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더 짙게 번져나갔죠. 경찰은 증거를 하나씩 채집했지만 그 현장의 공기는 차갑게 얼어붙어 있었어요. 발목을 조였던 테이프 조각과 잘린 흔적은 그녀가 필사적으로 저항했던 순간을 기록하고 있었어요. 전기줄은 무심한 듯 바닥에 흩어져 있었지만 그것이 곧 그녀의 마지막 호흡을 거둔 무자비한 도구였음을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 민수의 진술은 우발적이었다는 변명으로 가득했어요. 그러나 사건의 흐름은 그의 말과 달리 섬세히 준비된 집착의 발현이었죠. 합의를 요구했다는 말은 핑계에 불과했고 이미 그는 흉기를 손에 쥐며 위협의 시나리오를 짜두고 있었어요. 서연을 따라 들어간 순간부터 그의 의도는 단순하지 않았어요. 문을 잠그고 칼을 들고 결박을 하고 성폭행으로 이어진 과정은 우연으로 설명할 수 없는 연쇄적 폭력이었죠. 그는 처음부터 탈출할 길을 지워버린 범인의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공방 주변의 주민들은 여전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늘 아이들이 오가던 곳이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서로 속삭였죠. 평소에도 민수가 서연 곁을 맴돌던 모습을 기억해내며 고개를 떨구는 사람도 있었어요. 집착은 오래전부터 시작되었고 그것을 방치한 틈새가 결국 이 끔찍한 결과를 불러왔어요. 낮은 담벼락 뒤에서 그가 서성였던 발자국 소리는 이제야 의미를 드러냈어요. 그것은 기다림이 아니라 계획된 집요함이었고 피해자의 삶을 서서히 조여온 덫의 흔적이었어요. 서연이 마지막까지 붙잡았던 건 아이들의 목소리였어요. 문 너머에서 울리던 두드림과 부르는 소리는 그녀에게 유일한 희망의 끈이었죠. 하지만 그 소리조차 민수에게는 압박과 위기의 자극으로만 작용했어요. 그래서 그는 더 잔혹하게, 더 빠르게 그녀를 몰아붙였어요. 희망과 절망이 한 공간에서 동시에 울려 퍼진 기묘한 충돌 속에서 민수의 손아귀는 더욱 강하게 줄을 조였고 서연의 몸은 점점 힘을 잃어갔어요. 그 순간 아이들의 목소리는 공포와 함께 마지막 심장박동과 겹쳐졌어요. 민수는 체포 직후에도 죽일 생각은 없었다고 반복했어요. 하지만 그의 손길은 치밀하고 잔인했죠. 결박을 했다가 잘라내고 다시 목을 조른 행위는 단순한 우발이 아니라 상대의 저항을 무너뜨리려는 계산된 잔혹함이었어요. 그는 자신의 죄를 가볍게 만들기 위해 순서를 바꾸고 의미를 왜곡했어요. 그러나 현장의 흔적과 서연의 몸은 거짓을 말하지 않았어요. 살의가 없었다는 그의 말은 그날 밤 울려 퍼진 비명과 맞지 않았고 피로 얼룩진 공방의 침묵은 그의 변명을 거부하고 있었어요.
법정은 결국 민수에게 징역 삼십 년을 선고했어요. 하지만 판결문엔 두발적이라는 문장이 남아 있었죠. 그것은 사건의 본질을 왜곡한 한 줄이었고 피해자가 겪은 공포와 잔혹성을 온전히 담아내지 못했어요. 법은 여전히 죽은 자의 목소리를 대신할 힘을 갖지 못한 채 범인의 변명에 귀 기울이는 듯했죠. 그래서 판결장은 서늘한 종이 위에 피해자의 절규 대신 가해자의 핑계만 새겨넣고 있었어요. 정의의 무게는 한쪽으로 기울었고 남겨진 상처는 그저 유가족의 몫이 되고 있었어요. 아범이 말했죠. 우리는 이 장면에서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단순한 한 남자의 광기가 아니에요. 방치된 집착이 어떻게 삶을 집어삼키는지 보여주는 교본 같은 사건이었죠. 그렇게 그는 사건의 핵심을 짚어냈어요. 아범의 목소리가 덧붙였죠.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우리라도 그 절규를 증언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서연이 생겨날 뿐이죠. 다크아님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습니다. 이건 사라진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이어지는 경고였죠. 유가족들의 탄원서는 눈물로 번져 있었어요. 엄벌에 달라오는 글권은 떨리는 손끝에서 새겨진 듯 울림을 주었죠. 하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법정 안에서 메아리처럼 가볍게 흩어졌어요. 판결의 형량은 그들에게 결코 위로가 되지 못했어요. 한 사람의 생명이 잔혹하게 꺾였지만 범인은 언젠가 다시 세상 밖을 걸어 나올 수 있었죠. 이 불균형한 무게가 바로 피해자 중심이 아닌 사법체계의 민낯이었어요. 그래서 그날의 공방은 단순한 현장이 아니라 정의의 결핍을 증명하는 차가운 증거로 남아 있었어요. 이 사건은 단지 한 사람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사회 전체가 느낀 불안과 분노로 이어졌어요. 여성들은 거리에서, 골목에서, 그리고 집안에서도 안전하지 않다는 두려움을 더 크게 느꼈죠. 스토킹 살인이라는 단어는 현실의 경고가 되었고, 민수 같은 범인들의 얼굴은 또 다른 그림자처럼 늘 곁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드러냈어요. 그래서 서연의 죽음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지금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물음표였어요. 누가 그녀의 비명을 대신해 증언할 것인가? 그 답은 아직 공허하게 남아 있었어요. 민수의 뒤틀린 심리는 처음부터 비극을 예고했어요. 그는 서연을 향한 집착을 사랑이라 포장했지만 실상은 소유와 지배의 욕망이었죠.
작은 호의조차도 그녀가 나를 원한다는 착각으로 바꿔버렸어요. 그것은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서서히 자라난 광기였고 결국 칼과 줄을 손에 쥐게 만든 원동력이었어요. 인간적인 교감이 아닌 집착은 상대를 인간이 아닌 대상으로 만들었고 그 대상은 마음대로 찌르고 묶고 파괴할 수 있는 물건처럼 취급되었어요. 그 순간 그는 이미 괴물이 되어 있었어요. 서연이 느꼈을 마지막 감각은 얼마나 처절했을까요? 날카로운 칼날이 뱃속을 파고들며 내장을 저며 들어올 때 온몸의 신경은 불길처럼 활활 타올랐어요. 숨이 막히며 쏟아진 피는 손끝을 차갑게 적셔갔고 발목에 감긴 테이프는 저항의 여지를 모조리 봉쇄했어요. 그녀의 눈동자는 살고 싶다는 본능으로 떨렸지만 민수는 그 눈빛마저 왜곡된 욕망으로 삼켜버렸죠. 그렇게 그녀의 모든 몸부림은 벽에 부딪히는 메아리로 사라졌고 그 고통은 한없이 질긴 어둠으로 가라앉았어요. 민수는 성폭행 직후에도 섬뜩한 침착함을 보였어요. 피투성이가 된 그녀의 몸 위에 어설프게 이불을 덮어주며 자신의 흔적을 지울 수 있을 거라 착각했죠. 그러나 그 행위는 위선이자 또 다른 모욕이었어요. 이미 무너진 존엄 위에 덮인 천은 은폐가 아닌 조롱의 상징이었어요. 서연은 마지막까지 저항했지만 목을 조르는 전기줄 앞에서 그 모든 투쟁은 무력하게 무너졌어요. 그녀의 손톱 밑에 남은 살점과 바닥에 찍힌 발자국은 그녀가 죽는 순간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았음을 증언했어요. 작은 공부방은 이제 차갑고 숨막히는 감옥이 되어 있었어요. 벽에 붙은 색종이 작품과 아이들의 이름표조차도 공포 속에서 왜곡된 표정으로 다가왔어요. 책장 틈새에 흘러든 피는 활자 위에 번지며 글자를 삼켜갔고 교과서 한 장 한 장은 핏빛 기록으로 바뀌었죠. 소파는 칼에 눌린 상처처럼 움푹 꺼져 있었고 방 안은 비명과 울음이 증발해버린 진공 상태로 변해 있었어요. 모든 사물이 잔혹한 목격자가 되어 있었고 그 공간은 살아있는 지옥으로 변모했어요. 밖에 서 있던 아이들은 그저 문을 두드리며 선생님을 불렀을 뿐이에요. 그러나 그 순간 안에서는 목숨을 건 사투가 벌어지고 있었죠. 아이들의 맑은 목소리는 한편으론 희망이었지만 민수에게는 발각의 공포로 들렸어요. 그래서 그는 더욱 거칠게 줄을 감아 올렸고 서연의 호흡은 점점 잘려나갔어요. 아이들의 노크 소리와 그녀의 마지막 발버둥이 얇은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충돌했을 때 세상은 그녀를 외면한 듯했고 방 안은 더 깊은 지옥으로 가라앉았어요. 민수는 법정에서 합의가 필요했다고 반복했어요. 그러나 그 합의는 이미 존재하지 않는 허상에 불과했어요.
그는 자신이 저지른 폭행과 집착의 대가를 피하려고 서연을 희생시킨 거예요. 합의란 말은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한 가면일 뿐이었고, 진실은 칼날에 묻은 피와 결박의 흔적 속에 선명히 남아있었어요. 법정의 벽에 울려 퍼진 그의 변명은 공허했고, 피해자의 절규는 다시는 증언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범인의 말이 기록으로 남는 순간 피해자는 또 한 번 지워졌어요. 판사의 선고는 차가웠어요. 징역 삼십 년 뒤라는 숫자는 겉으론 무거워 보였지만 피해자의 생명과 바꿀 수 없는 공허한 형량이었어요. 더욱이 두발적이라는 단어는 사건의 본질을 가려버렸죠. 준비된 집착과 계획된 폭력이 우발이라는 단어로 가볍게 포장되자 서연의 고통은 법정 안에서 다시 모욕당했어요. 정의는 가해자의 변명에 기울었고 피해자의 목소리는 법조문 틈새에서 지워졌어요. 판결문은 냉혹한 종이에 새겨졌지만 그 안엔 진실의 무게가 빠져 있었어요. 아범이 말했죠. 우리는 이 판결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피해자의 죽음은 우발적이라는 말로 덮을 수 없어요. 그건 집요하게 준비된 폭력이었죠. 그렇게 그는 사건을 날카롭게 짚어냈어요. 아범의 목소리가 덧붙였죠. 법이 피해자의 목소리를 지워선 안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범인이 같은 핑계를 대며 거리를 활보할 거예요. 다크아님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습니다. 이건 끝난 사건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지금도 직면한 그림자였죠. 민수의 범행은 개인적 일탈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사회의 틈새를 비집고 나온 구조적 폭력이었어요. 스토킹을 방치한 제도, 초동폭행을 단순 사건으로 축소한 처리, 그 허점이 쌓여 결국 서연의 죽음을 불러왔어요. 작은 신호들은 이미 여러 번 울렸지만 아무도 그 경고를 제대로 붙잡지 못했죠. 피해자가 경찰에 또 오면 신고하겠다고 했던 말은 실제 위협이었지만 제도는 그 목소리를 가볍게 넘겨버렸어요. 그렇게 사소한 무시가 한 사람의 삶을 앗아간 거예요. 서연의 장례식장엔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렸어요. 아이들은 아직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선생님은 언제 돌아오시나요? 라고 물었어요. 그 순수한 질문은 곧 남겨진 이들의 가슴을 찢어놓았어요. 교실의 빈 의자와 책상은 그녀의 부재를 증명했고 벽에 걸린 시간표는 그날 이후로 멈춘 듯 했죠. 유가족들은 붉어진 눈으로 억울함을 토해냈지만 정의의 무게는 그들에게 닿지 않았어요. 서연의 죽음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실패를 고발하는 장송곡이 되었어요.
시간이 흐른 뒤에도 공방은 음울한 기운을 감추지 못했어요. 벽에 남은 핏빛 얼룩은 아무리 지워도 희미한 그림자로 스며들었고 바닥의 균열 속엔 아직도 차갑게 굳은 흔적이 깃들어 있었죠. 아이들이 쓰던 작은 책상과 연필은 그대로였지만 그 위에 드리워진 공기는 배움이 아니라 공포의 무게로 가라앉았어요. 마을 주민들은 그 골목을 지날 때마다 발걸음을 재촉했고 유리창에 비친 자신들의 얼굴조차 외면했어요. 그곳은 한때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공간이었지만 이제는 고통과 절규가 켜켜이 쌓인 무덤으로 남았어요. 민수는 조사 과정에서도 스스로를 합리화하려 했어요. 그는 죽이려 한 게 아니다라는 말만 반복했죠. 하지만 수사관의 눈앞엔 칼과 테이프, 그리고 전기줄이 남긴 흔적이 선명했어요. 그의 진술은 모순으로 가득했고 행동은 철저하게 의도된 범죄였어요. 누군가를 위협하고 성폭행하고 살해까지 이어지는 연쇄적 행위는 우발이라 설명될 수 없었죠. 오히려 그는 긴 시간 동안 집착과 분노를 키우며 기회를 노렸고 그 끝에서 선택한 건 타인의 삶을 파괴하는 극악한 폭력이었어요. 사건 기록 속엔 민수의 과거가 드러나 있었어요. 그는 이미 폭행 사건으로 서연에게 상처를 입힌 전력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합의를 강요하려 했죠. 하지만 서연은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거절을 받아들이지 못한 민수는 분노와 집착을 동시에 키워갔고 결국 스스로의 욕망과 폭력성을 통제하지 못했어요. 그 파괴적 에너지는 결국 칼로, 결박으로, 교살로 이어졌죠. 단순한 순간의 실수가 아니라 오래된 왜곡된 욕망의 폭발이었고 그 끝은 돌이킬 수 없는 참혹한 결말이었어요. 그날의 골목은 아이들의 울음과 어른들의 비명이 뒤엉킨 지옥 같았어요. 경찰차의 경광등은 붉은 빛을 뿜으며 벽에 잔혹한 그림자를 드리웠고 주민들은 차마 안을 들여다보지 못한 채 떨리는 손으로 입을 막았어요. 들것에 실려 나오는 서연의 모습은 모두의 눈에 비극으로 각인되었고 아이들의 울음은 더욱 격렬해졌어요. 그 소리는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무력한 목격자의 절규였죠. 골목은 한순간에 배움의 길이 아닌 죽음의 행렬로 변했고 모두의 심장 속에 깊은 흉터를 새겨넣었어요. 민수의 얼굴은 체포 순간조차 공허했어요. 마치 자신이 저지른 일이 현실이 아니란 듯 멍하니 바닥만 바라봤죠. 그러나 그의 손목을 감싼 수갑은 차갑게 무거웠고 그것이 곧 그의 죄를 증명하는 쇠사슬이었어요. 주민들의 시선은 분노와 혐오로 가득했어요. 누군가는 평소에도 수상했다고 중얼거렸지만 이미 모든 게 늦어 있었어요. 그가 흘린 말과 행동의 조각들이 모여 참혹한 퍼즐을 완성했고 그 끝에서 피해자는 사라지고 범인만이 살아남아 변명을 늘어놓고 있었어요.
법정에서 피해자의 가족들은 오열했어요. 서연의 어머니는 흐느낌 속에서 왜 우리 딸이어야 했냐고 외쳤죠. 그 울부짖음은 법정 벽에 부딪혀 메아리로만 돌아왔어요. 민수는 고개를 숙인 채 죄책감 없는 목소리로 합의만 받으려 했다고 변명했어요. 그 변명은 칼날보다 차가운 모욕이었고 유가족의 가슴을 다시 찔러댔어요. 판사의 책상 위에 놓인 기록은 피해자의 삶을 담기엔 너무 얇았고, 정의라 불린 문장은 그들의 고통을 위로하기엔 너무 가벼웠어요. 사회는 이 사건에서 뼈아픈 교훈을 얻었어요. 스토킹은 단순한 집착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언제든 살인으로 이어질 수 있는 폭력이었죠. 하지만 그 경고를 미처 붙잡지 못한 제도의 허점이 서연을 무방비로 노출시켰어요. 경찰의 초기 대응은 가볍게 끝났고 법은 그 목소리를 충분히 담아내지 못했어요. 그 결과 그녀는 스스로 지켜야만 하는 상황에 몰렸고 결국 괴물 같은 집착의 손에 생명을 잃었어요. 이 사건은 우리 사회가 놓쳐선 안 될 치명적인 경고였어요. 아범이 말했죠. 우리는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을 던져야 해요. 왜 제도는 피해자의 목소리를 가볍게 여겼을까요? 왜 위험 신호는 외면당했을까요? 그렇게 그는 문제의 본질을 파고들었어요. 아범의 목소리가 덧붙였죠. 피해자가 남긴 말은 미래의 피해자들을 지키기 위한 경고였어요. 그러나 그 경고를 무시한 대가는 너무나 컸죠. 다크아님은 고개를 숙였어요. 맞습니다. 이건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짊어져야 할 부끄러운 책임이었죠. 이 사건은 이후 스토킹 처벌법 제정 논의에 불을 붙였어요. 많은 사람들이 거리에서 목소리를 높였고 피해자 보호 장치의 필요성을 외쳤어요. 그러나 여전히 제도의 속도는 느렸어요. 피해자들은 신고 후에도 두려움에 떨었고 가해자들은 여전히 곁을 맴돌 수 있었죠. 서연의 죽음은 결코 헛되지 않았지만 그 대가가 너무나도 혹독했어요. 한 사람의 생명을 잃은 뒤에야 사회가 조금씩 움직였다는 건 우리 모두의 무책임을 증명하는 잔혹한 현실이었어요. 서연의 이름은 시간이 흘러도 잊혀선 안 돼요. 그녀는 아이들을 가르치던 평범한 교사였지만 방치된 집착의 끝에서 무참히 꺾였어요. 그녀의 마지막 순간은 극도의 공포와 고통이었고 그 절규는 여전히 공방의 벽에 메아리처럼 남아있어요. 이 사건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어요. 누군가의 집착과 위협이 보일 때 그것을 단순한 집요함으로 넘겨선 안 된다고요. 피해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사회가 함께 막아야 한다는 걸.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비극이 반드시 찾아올 거예요. 이번 다크한 나이트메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댓글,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큰 응원이 될 거예요.